스테이크, 육즙 가득한 고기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죠. 하지만 스테이크가 우리 식탁에 오르기까지는 오랜 역사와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원시시대부터 인류는 사냥을 통해 얻은 고기를 불에 구워 먹었고 이것이 스테이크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의 발견 시점부터 스테이크의 시작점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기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약 100만 년 전부터 인류가 불을 이용했을 것이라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불을 발견하고 불을 이용하여 고기를 익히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익힌 고기는 생고기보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어 영양분 흡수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초기에는 날카로운 돌을 이용하여 고기를 썰고 불에 직접 꽂아 구워 먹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뒤로 나무 꼬챙이를 이용하여 고기를 구우면서 더욱 다양한 요리법이 개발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철기 시대가 되면서 금속 도구가 나오므로 철도구를 이용하여 고기를 더욱 정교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중세시대로 들어오면서 유럽의 귀족들은 사냥한 고기를 큰 덩어리로 구워 먹었고 이것이 스테이크의 초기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당시에는 질긴 부위를 오래 구워 먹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17세기부터는 유럽 지역에서 소를 사육하기 시작하면서 더 부드러운 부위의 소고기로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다양한 조리법이 개발되었습니다. 19세기로 접어들면서 산업혁명 이후 냉장 기술의 발달로 소고기 유통이 편리해지면서 스테이크가 대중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식 스테이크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미국 문화와 역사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요리입니다. 광활한 서부 개척 시대의 카우보이들이 즐겼던 음식에서 시작되어 오늘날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고급 요리로 발전했습니다. 19세기 미국 서부 개척 시대 와일드 웨스트 시대. 19세기 미국 서부 개척 시대, 카우보이들은 광활한 초원에서 소를 기르며 살았습니다. 신선한 소고기를 구해 즉석에서 불에 구워 먹는 것이 일상이었고 이것이 미국식 스테이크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냉장 기술이 발달하면서 소고기를 멀리까지 운반할 수 있게 되었고 미국 전역에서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뉴욕에 최초의 스테이크 하우스가 생기면서 스테이크는 더욱 대중화되었고 고급스러운 식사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티본 스테이크, 리베예 스테이크 등 다양한 부위의 스테이크가 개발되었고 굽기 정도에 따라 미디엄 레어, 웰던 등 다양한 조리법이 생겨났습니다. 미국식 스테이크의 특징으로는 큰 사이즈입니다.
미국식 스테이크는 일반적으로 다른 나라의 스테이크보다 크고 두꺼운 것이 특징입니다. 미디엄 레어, 미디엄 웰던 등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굽기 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감자튀김, 구운 야채, 샐러드 등 다양한 곁들임 음식들이 발달하면서 다채로운 맛을 즐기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스테이크 하우스가 고급 레스토랑으로 자리 잡았으며 특별한 날이나 비즈니스 미팅 장소로 많이 이용됩니다. 웰링턴 공작의 스테이크는 이름만큼이나 고급스럽고 웅장한 분위기를 풍기는 요리입니다. 영국 요리의 대표적인 메뉴 중 하나로 쇠고기 안심을 페이스트리로 감싸 오븐에 구워낸 요리입니다. 이 요리가 웰링턴 공작의 이름을 얻게 된 데에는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설은 나폴레옹 전쟁 당시 프랑스의 웰링턴 공작은 전장에서도 고급스러운 식사를 즐겼다고 합니다. 빵에 고기를 싸서 먹는 방식으로 다른 병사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식사를 즐겼고 이것이 후에 비프 웰링턴의 기원이 되었다는 설입니다. 원하는 굽기 정도를 정확히 알려주세요. 미디엄 레어는 육즙이 풍부하고 웰던은 익힌 맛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다양한 소스와 곁들임으로 소금, 후추 외에도 머스타드, horseradish, 와인 소스 등 다양한 소스와 함께 즐기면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역사와 문화, 그리고 미식을 아우르는 매력적인 요리입니다. 다음에 스테이크를 즐길 때 이러한 이야기들을 떠올리며 더욱 풍성한 식사를 즐겨보세요. 스테이크, 육즙 가득한 고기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죠. 하지만 스테이크가 우리 식탁에 오르기까지는 오랜 역사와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원시시대부터 인류는 사냥을 통해 얻은 고기를 불에 구워 먹었고 이것이 스테이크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의 발견 시점부터 스테이크의 시작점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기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약 100만 년 전부터 인류가 불을 이용했을 것이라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불을 발견하고 불을 이용하여 고기를 익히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익힌 고기는 생고기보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어 영양분 흡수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초기에는 날카로운 돌을 이용하여 고기를 썰고 불에 직접 꽂아 구워 먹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뒤로 나무 꼬챙이를 이용하여 고기를 구우면서 더욱 다양한 요리법이 개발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철기 시대가 되면서 금속 도구가 나오므로 철도구를 이용하여 고기를 더욱 정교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중세시대로 들어오면서 유럽의 귀족들은 사냥한 고기를 큰 덩어리로 구워 먹었고 이것이 스테이크의 초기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당시에는 질긴 부위를 오래 구워 먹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17세기부터는 유럽 지역에서 소를 사육하기 시작하면서 더 부드러운 부위의 소고기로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다양한 조리법이 개발되었습니다. 19세기로 접어들면서 산업혁명 이후 냉장 기술의 발달로 소고기 유통이 편리해지면서 스테이크가 대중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식 스테이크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미국 문화와 역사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요리입니다. 광활한 서부 개척 시대의 카우보이들이 즐겼던 음식에서 시작되어 오늘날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고급 요리로 발전했습니다. 19세기 미국 서부 개척 시대 와일드 웨스트 시대. 19세기 미국 서부 개척 시대 카우보이들은 광활한 초원에서 소를 기르며 살았습니다. 신선한 소고기를 구해 즉석에서 불에 구워 먹는 것이 일상이었고 이것이 미국식 스테이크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냉장 기술이 발달하면서 소고기를 멀리까지 운반할 수 있게 되었고 미국 전역에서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뉴욕에 최초의 스테이크 하우스가 생기면서 스테이크는 더욱 대중화되었고 고급스러운 식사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티본 스테이크, 리베예 스테이크 등 다양한 부위의 스테이크가 개발되었고 굽기 정도에 따라 미디엄 레어, 웰던 등 다양한 조리법이 생겨났습니다. 미국식 스테이크의 특징으로는 큰 사이즈입니다. 미국식 스테이크는 일반적으로 다른 나라의 스테이크보다 크고 두꺼운 것이 특징입니다. 미디엄 레어, 미디엄, 웰던 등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굽기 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감자튀김, 구운 야채, 샐러드 등 다양한 곁들임 음식들이 발달하면서 다채로운 맛을 즐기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스테이크 하우스가 고급 레스토랑으로 자리 잡았으며 특별한 날이나 비즈니스 미팅 장소로 많이 이용됩니다. 웰링턴 공작의 스테이크는 이름만큼이나 고급스럽고 웅장한 분위기를 풍기는 요리입니다. 영국 요리의 대표적인 메뉴 중 하나로 쇠고기 안심을 페이스트리로 감싸 오븐에 구워낸 요리입니다. 이 요리가 웰링턴 공작의 이름을 얻게 된 데에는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설은 나폴레옹 전쟁 당시 프랑스의 웰링턴 공작은 전장에서도 고급스러운 식사를 즐겼다고 합니다. 빵에 고기를 싸서 먹는 방식으로 다른 병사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식사를 즐겼고 이것이 후에 비프 웰링턴의 기원이 되었다는 설입니다. 원하는 굽기 정도를 정확히 알려주세요. 미디엄 레어는 육즙이 풍부하고 웰던은 익힌 맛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다양한 소스와 곁들임으로 소금, 후추 외에도 머스타드, horseradish, 와인 소스 등 다양한 소스와 함께 즐기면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역사와 문화, 그리고 미식을 아우르는 매력적인 요리입니다. 다음에 스테이크를 즐길 때 이러한 이야기들을 떠올리며 더욱 풍성한 식사를 즐겨보세요.